지금부터 11과 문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87페이지 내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no matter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도 we will climb Mount Everest. 우리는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할 것이다. No matter how high the price is, 가격이 아무리 높더라도 나는 그 그림을 살 것이다.
No matter where you drive, you must follow the traffic rules.
자, 네가 어디를 가더라도, 어디를 운전해서 가더라도 교통규칙을 지켜야만 한다. 자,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고요. 교과서 문장은. 자, 그러면은 이번에 11과에서 알아야 되는 문법 포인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것은 no matter 다음에 관계사, no matter 다음에 관계사가 오는 구문. 그래서 no matter 다음에 자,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가 와서 뭐뭐이든지 간에 뭐뭐 하더라도 요런 뜻으로 쓰이는 게 양보 부사절이라고 부르네요. 이런 것을. 그 다음에 이것을 no matter how, no matter what 관계 대명사나 관계 부사란 말은 no matter where 이런 말을 자, 한 단어로 고치면 whatever, however처럼 ever로 끝나는 단어로 고칠 수 있다는 건데, 자, 다시 설명을 하면 no matter where는 wherever로 고칠 수 있죠. No matter where는 wherever. 그래서 해석하면 no matter where you may go, 네가 어디 가더라도 I'll follow you. 내가 따라갈 거야. Wherever you may go, I will follow you. 네가 어디를 가더라도 나는 따라갈 거야. 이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no matter when은 한 단어로 고치면 뭐겠어요? Whenever이죠. Whenever. 그래서 no matter when you come. 자, 네가 언제 오든지 간에 I will always welcome you. 나는 너를 환영할 거야. 그러면 요 자리에 no matter when 대신에 뭐 써도 된단 말이야. Whenever you come 이라고 써도 된단 말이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no matter what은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So no matter what happens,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I'm on your side. 나는 네 편이야.
No matter how는 however. 자, no matter how hard you may try. 아무리 네가 열심히 노력해도 you can master English in a month. 영어를 마스터할 수 없어, 한 달 안에는. 자, 그 다음 여기에 however는 뭐뭐 하더라도라고 해석하고 하지만이라는 however이랑은 쓰임이 다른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확인해 볼까요? 자, no matter where you go, no matter what you go, I'll be with you. 자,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어울리는 것이 no matter where이겠어요? what이겠어요? 어디를 가더라도 함께 할 거야 하는 게 더 어울리겠죠. You may come to see me. 자, 너는 나를 보러 와도 돼. 네가 좋아하는 때는 언제나니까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Whenever you like. 자, 아무리 네가 열심히 노력해도 너는 그들을 이길 수 없어. 그런 의미가 돼야 되니까 뭐 no matter how 라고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디에 있든 정직해야 된다. You should be honest. 정직해야 한다는 부분은 여기에 나와 있고, 그러면 어디에 있든 해야 되니까 뭐 no matter where이겠죠. I have finished the job. 나는 그 일을 끝내야 한다 부분이 여기 나와 있고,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할 때 어떻게 해요? No matter how long, how long, 얼마나 오래 걸리더라도 이렇게 연결돼야 되겠죠.